이런데 이게 거의 끝물이야, 끝물. 아이고, 생각을 여러 가지 해보긴 하는데 앞으로는 장비 한 대로 해가지고 뭔가를 하겠다고 하면은 솔직히 내가 얘기해주면 장비 한 대로 사업을 하면은 무조건 마이너스 백만 원 이상 나. 무조건 마이너스 무조건 백만 원 이상이야. 이게 내 생각인데 앞으로 사업할 거면은 새 장비 한 대를 사는 것보다 돈을 좀 더 대출해가지고 중고를 두 대를 사는 게 낫지. 임률이 너무 야박해. 오늘의 명언. 사업하는 사람들이 돈을 버는 이유는 일을, 일하느라고, 일만 하느라고 돈을 쓸 시간이 없어. <laughs> 그래서 저축하는 거지. 이거 뭐 카페에도 글 있잖아. 십오억 벌었는데 결국 자기가 가져간 거는 오백만 원밖에 안 된다고 한 달 일해가지고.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그럴 수도 있겠더라. 에이, 이제 막상 해보니까 통장에 있는 돈이 전부 다 자기 돈이 아니야. 다 어차피 다 나갈 돈이라. 아, 아, 오 년 안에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씨. 지금까지 여기 공장에서는 예행 연습이었지. 진짜 실전은 이사 가고 이게 실전이지. 근데 가서 주위 사장님들하고 이제 친하고 하니까 거기 이제 가공하는 사람 보면은 하, 너무 내가 너무 많이 부족해서 지금 고민이 많아. 너무 많이 부족해. 너무 많이. 뭔가 방향을 확고하게 잡고 그쪽으로 쫙 가야 돼. 어차피 다수를 만족시킬 수 없으니까 무조건 물량전으로 가야지. 물량전으로. 오늘 몇 시까지 할란가 모르겠다.
그래도 도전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근데 이거는, 이거는 아니지. 남들이 한다고 나도 당연히 성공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 말고 사업을 했으면 좋겠어. 내가 볼 때는 실력이랑 뭐 그런 거는 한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고, 운이 한 육십 퍼센트에 자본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자본하고 운하고 거의 반반인 것 같다, 내가 볼 때는. 자본하고 운빨하고 반반이고 실력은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일이 일감이 있으면은 기계를 그때 땡겨서, 일감이 없어서 일을 못하지 뭐 기계가 당장 땡기면 되지 않느냐. 이거는 모순이야, 모순. 일감이 왔어. 근데 내가 기계가 없네. 어? 안녕 잘 가. 나 딴 데 갈 거야 하면서 가버리는데, 이거는 모순이야. 내가 겪어보니까. 준비가 돼 있어야 돼. 기회가 왔는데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기회는 가버리지요. 겁나 횡설수설하네. <clears throat> 이게 어디까지 본인이 갈지 모르겠지만 목표를 좀 높게 설정하고 가다 보면은 그래도 중간 이상 가지 않겠나 싶다. 일단 선배님들이 대단해요. 사업하시는 형님들 보고, 당연히 관리자나 이 계통에서 오래 일하시는 그 기술력 좋으신 형님들도 이해하고, 경력자하고 초보자하고 월급이 똑같아. 이삼십만 원밖에 차이 안 나. 답도 없고, 솔직히 카페에서 익명 게시판에서 그 익명 수다하는 거 보면은 그 맞는 말이야. 틀린 말 아니야. 그러긴 한데 이, 나는 이 일이 좋으니까. 일은 좋은데 이제 일을 이렇게 미치게 할 정도까지 하니까 이제 질려버리는 거지. 아, 진짜 사업 시작하면은 딱 삼 개월 열정, 열정 사라지고 이제 한 일주일 뭐 이 주일 한 달 이런 식으로 해갖고 와 소리밖에 안 나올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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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밖에. 와, 이거 할 수 있나? 와, 업무량이 엄청난데?
와, 내가 이걸 했네? 근데 내일도 이걸 또 해야 되네? 와, 실제로 일을 해서 돈을 버는 시간하고 잡일을 해서 잡일을 하는 시간하고 거의 삐까삐까 하니까 <laughs> 사장이 뒤에서 서포트 잡일을 다 해주니까, 누군가가 해주니까 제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는 거지. 뭐 인코넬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단속 가공 뭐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나 지금 이 시간에 이제 거의 야간에 새벽 되고 뭐하고 하면은 이 시간에 솔직히 그냥 일반 부신 가공 이거 프로그램 짜는 것도 겁나 힘들어. 너무 어려워. 집중이 안 되니까. 그냥 집중력이라기보다는 그냥 해온 게 있으니까 겨우겨우 가공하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진짜 이게 자기 일하면은 직장 생활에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밖에 실력 발휘 못 하는데, 이거를 얼마나 시스템을 내가 잘 잡아가지고 시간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직장 때, 직장 생활 할 때 그 능률을 다시 얼마나 가져오느냐, 이게 관건이야. 이게 처음에는 돈이 없으니까 돈을 시간으로 메꾸는데 나중에는 돈으로 시간을 사야 돼. 그래서 대출을 크게 해가지고 시간을, 시간을 버는 거지. 결국 돈이 돈을 버는 게 맞아. 돈 있는 사람이 돈 물건 뿌리고, 어? 자본주의 사회 진짜 대단해. 아, 이거 비방 댓글 엄청 달리겠는데? 뭐 이거 혼자, 혼자 이렇게 수다하는 거니까. 아, 나중에 시간 좀 지나가지고 이사 가고 시간 지나서 이거, 이거 영상 봐도 재밌겠다. 그때는 아, 이런 생각을 했었구나. 예나 지금이나 항상 생각하는 거는 초심을 잃지 않기를. 긴장감 잊어버리고 초심, 옛날에 힘들었던 거 그때 생각하는 거 초심 잊어버리면은 바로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니까. 뭐 이 정도로 마무리할까? 아따, 야, 올해도 했네. 이거 다 보는 사람 절대 없을 거야.